장마철만 되면 집안이 눅눅하고 곰팡이 냄새나고 벽지가 들뜨고 신발장까지 퀴퀴한 냄새가 올라오죠. 제습기 돌리자니 전기세가 걱정이고 제습제는 매번 갈기도 번거롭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습제 없이도 집안을 뽀송하게 만드는 천연 제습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돈도 거의 안 들고 건강에도 안전한 방법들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신문지 활용법입니다. 신문지는 습기를 아주 잘 흡수하는 천연 재질이에요. 옷장이나 신발장 바닥에 깔아두기만 해도 눅눅함을 확 줄일 수 있죠. 특히 구겨서 넣으면 흡습력이 더 좋아요. 이에서 삼 일에 한 번씩 갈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숯입니다. 숯은 습기를 빨아들이는 동시에 공기까지 정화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참숯이나 백탄을 작은 망에 담아서 신발장, 옷장, 욕실 같은 곳에 두세요. 한 달에 한 번 햇볕에 말려주면 재사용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소금입니다. 소금은 습기를 빨아들이는 힘이 아주 강합니다. 그릇에 소금을 담아서 방 한켠이나 옷장 안에 두기만 해도 충분해요. 습기를 머금으면 덩어리가 지는데 햇빛에 말려서 다시 쓰면 됩니다. 굵은 소금이 더 효과적이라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 커피 찌꺼기입니다. 커피 마시고 남은 찌꺼기 그냥 버리셨다면 아깝습니다. 잘 말려서 신발장이나 욕실에 놓으면 냄새도 잡고 습기도 제거돼요. 향도 좋고 천연 방향제 역할까지 하니까 일석삼조입니다. 다섯 번째는 천연 제습 스프레이입니다. 분무기에 소독용 에탄올 백 밀리리터 물 백 밀리리터 라벤더 오일 오 방울을 섞어주세요. 이걸 커튼, 벽지, 옷장 안에 가볍게 뿌리면 습기와 냄새가 동시에 잡힙니다. 라벤더 오일 대신 유칼립투스 오일을 넣어도 좋아요. 항균 효과까지 있어서 곰팡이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제습 전문가입니다. 혹시 우리 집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같이 공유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천연 제습 꿀팁으로 이번 장마철 전기세 걱정 없이 뽀송하게 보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